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한국 남자로서 네덜란드 살면서 이제 지인 소개로 어, 새로운 사람들 소개받았다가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두 번이나 듣고 참다 참다가 못 참고 그 인종차별적인 하는 인종차별적인 발언하는 여자 얼굴에다 가래침 뱉고 이제 그 여자 남자친구까지 제가 그냥 쥐포로 그냥 만든 썰 오늘 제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 일은 이천십구 년도 자그마치 이제 올해가 이제 이십오 년도니까 한 육 년 전의 일이네요. 예, 제가 이십 대 초반 때 일인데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. 아메르트, 아메르스포르트라는 이제 소도시, 네덜란드 소도시에 사는 친구가 있었는데 저는 다른 도시에 살고 있었고 그날 이제 그 친구랑 뭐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 도시 가서 저녁을 먹고 있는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이제 레스토랑에서 어, 더치 지너니야 내 친구 있는데 친구 이 동네 지금 있다 같이 한번 만나가지고 뭐, 뭐 이런 클럽 같은 데 좀 놀러 갈래? 뭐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. 그 네덜란드는 여러분도 이제 뭐 우리나라도 뭐 친구가 모르는 사람 소개해주고 당연히 그러지만 네덜란드는 더더욱 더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도 마음이 맞으면 막 이렇게 그냥 둘이 손잡고 놀러 가고 뭐, 뭐 그런 문화거든요. 그냥 모르는 사람들끼리도 그냥 뭐 술 한잔 할 수 있고 그런, 그런, 그래요. 그냥 낯을 별로 안 가려서. 좀 뭐 오케이 했죠. 뭐, 어, 뭐 친구 만들면 좋으니까 오케이 했는데 그 이제 제 친구의 그 친구들, 그러니까 처음 보는 친구 세 명이 왔는데 남자 두 명에 여자 한 명이었어요. 근데 남자 두 명은 저한테 되게 관심을 보이면서 어 뭐 한국에서 왔다고 들었다, 한국 어디서 왔냐 하면서 막 뭐 이렇게 되게 관심을 보면서 이렇게 호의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좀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뭐 이래 서로 뭐 얘기하면서 샬라샬라하고 분위기가 좋았어요. 그 당시 제 친구는 여자였고 이 친구가 그냥 네덜란드 여자고, 그러면 이 친구의 이제 친구 세 명, 여자 한 명, 남자 두 명 이래 왔잖아요. 근데 남자 두 명은 저한테 되게 잘 대주더라고요. 막 뭐 김치 얘기도 나오고 뭐 케이팝 얘기도 나오고 애들 뭐 덩치도 좋고 막 이래 막 건실한 청년들이 막 잘 대주길래 아우 막 어, 다음에 막 운동 한번 하자 하면서 막 이래 좋게 좋게 얘기하고 있었어요. 얘기하면서 이제 막 밥도 먹고 이래 하고 있는데 케밥 같은 거 길바닥에서 먹고 있는데 그 중에 여자 한 명, 그러니까 그 처음 본 사람 중에 여자 한 명이, 사람이 여러분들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이 사람이 지금 나를 마음에 들어 하는지 아니면 나를 싫어하는지 그냥 대화 몇 마디만 나눠보면 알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대화를 나눌 필요도 없어. 그냥 보는 눈빛, 체온, 습도, 에너지 딱 봤을 때 그냥 에너지만 봐도 알아. 맞잖아요, 사실. 언어가 제대로 안 통해도. 다른 사람들은 다 영어를 잘하는데 그 여자만 영어를 혼자 못하더라고요. 그냥 할 줄 아는데 좀 저는 영어 있죠. 그러니까 한 반 정도는 소통이 되고 반 정도는 소통이 안 돼.
그런 식으로 하는데 그 여자가 계속 저를 좀 띠꺼워하고 못마땅해 하는 그런 에너지가 느껴지더라고요, 여러분들. 근데 저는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낯가리고 그런 게 잘 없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뭐 남녀노소 그냥 말 제가 그냥 걸 수 있어요, 그냥. 근데 그 여자만 대화에 참여를 안 하고 제 원래 그 여사친이랑 그리고 오늘 처음 본 남자 둘이 이래 네 명이서 막 왁- 왁자지껄 이래 막 서로 막 농담하면서 웃고 있었어요. 근데 그 여자만 그냥 구석에 처박혀가지고 휴대폰만 보고 있길래 여러분들 제가 또 대인배의 마음으로서 예? 어떻게 또 가만 놔두겠습니까? 대화에 좀 참여시키려고 제가 말을 걸어봤어요. 아, 오늘 처음 봤는데 그 뭐 뭐 좋아하는 게 뭐예요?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냥 형식적인 질문 있잖아요, 여러분들. 대, 대화에 낀가 주려고. 십팔 년이 그때 머리 쳐잡고 딴 데 그냥 낀 갔어야 됐는데, 아, 막 그냥 어디 막 그 공장 시설에다가 그냥 막 형님들 막 도, 기계 돌아가는데 그때 대가리 그냥 낀 갔어야 됐는데, 왜 제가 이런 분노를 지금도 느끼냐. 제가 딱 대화에 낀 가주려고 딱 물어봤는데 폰을 여러분들 이래, 이게 자 폰이다. 제 애착 도끼가 폰이라고 했습니다. 폰을 이래 보다가 저를 쓱 보더만 이지랄 하는 거예요. 보셨습니까 방금? 이거 보고 딱 제가 보니까 이거를 하는 거예요, 저한테. 그 여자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옆에 있는 사람들도 이 갑분싸가 되는 거예요. 갑자기 분위기가 딱 사해지더라고요. 그 중에 한 명 그 네덜란드 청년이 저한테 좀 잘해주던 청년, 갑자기 청년이 네덜란드 말로 그 여자한테 뭐 샬라 샬라 뭐 그냥 뭐 네덜란드 어 뭐 어쩌고 저쩌고 Dutch Dutch 하면서 네덜란드 말로 뭐라 하더라고요. 그 당시에 제가 이해를 못했는데 나중에 이제 제 여사친이 다 번역을 해줬어요. 어떤 상황이었는지. 근데 일단 그 당시 상황을 설명드리자면 샬라 샬라 뭐 크로켓 뭐 네덜란드 어쩌고 뭐 하면서 팬케이크 하면서 하니까 그 여자도 뭐 네덜란드어로 막 다다다다다 이래 받더라고요. 그, 그 남자가 갑자기 한숨 착 쉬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, 아, 얘 오늘 좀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쟤한테 그냥 말 안 걸어도 돼. 우리끼리 놀자 이래 하더라고요. 근데 그때 제가 고개를 살짝 갸우뚱거리면서 그때 이미 알았어요, 여러분들. 이 새끼가 인종차별주의자구나. 이 십팔 년이. 그게 아니고선 여러분들 오늘 초면인데 사람을 갖다 그렇게 개무시할 이유가 없잖아요. 내가 뭐 잘못한 게 없는데 다 인종차별주의자라는 게 바로 딱 받아들였어요. 어제 어디 뭐 그냥 히틀러 손, 손녀 딸 정도 되겠지, 개 같은 년. 그때 그냥 여러분들 가르치는 거 딱 하고 바로 뱉었어야 되는데 옆에 제 여사친도 있고 뭐 그 남자애들도 뭐 잘 놀고 있었으니까 일단 참았어요. 한번. 남자가 삼, 세 번은 참아야 된다고 일단 한번 참았어요. 참고 이제 또 우리끼리 놀고 있는데 놀다가 이제 그 남자, 남자 중에 한 명이 저한테 묻더라고요. 아, 근데 지너니야, 근데 네덜란드 말은 아직 배울 생각 없어? 하면서 이렇게 묻더라고요, 저한테. 그래가지고 제가 그 당시에 어, 좀 배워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좀 어려워서 못 배우고 있다. 아직 내가 영어도 완벽치는 않으니까 좀 영어부터 좀 마스터하고 좀 네덜란드어로 넘어갈까 싶어 <laughs> 이래 했어요. 그럴 수 있잖아, 내가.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. 그래 말을 했는데 갑자기 그년이 형님들 이 휴대폰을 이래 보다가 저를 이렇게 보더만, 아니 그럴 거면 네덜란드 왜 왔는데 그냥 한국으로 돌아가든가 하지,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아, 지금 생각하니까 또 열받는데, 아니 지가 뭔데, 그년이 뭔데 여러분들 저보고 한국으로 돌아가라니 뭐 왜 왔냐니 그런 개 어디 쓰레기 같은 발언을 합니까? 안 그렇습니까, 형님들? 굉장히 열받대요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자가 삼, 세 번은 참아야 된다고. 한 번 더 참았어요. 제가 그냥 이렇게 말했어요. 아니 네덜란드 말 내가 배울 건데 아가씨, 예? 말 그래 하지 마이소. 내가 오늘 초면인데 여 친구들 봐가지고 내가 그냥 넘어가는데 말 그래 하지 마이소. 존나 열받네요. 이, 이래 말했어요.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. 그러니까 갑자기 그 여자가 형님들 휴대폰 다시 지 주머니에 쳐넣더만 개같은 년 뭐 바지도 씨발 한겨울인데 미니 스커트 그냥 어 빤스 다 보일만한 걸로 미니 스커트로 입어가지고 주머니 달린 미니 스커트인데 그날 태어나서 처음 봤네. 개같은 거. 옷도 이상한 거 입었더라고. 지 인, 인성처럼 레골라스 그냥 막 빙의해가지고 레골라스처럼 보이려고 대가리 형님들 금발인데 머리 막 쫙 뒤로 막 참기름 바른 거면 쫙 붙어가지고 십팔 년이 뭐 어디 뭐 공공칠 뭐 여주인공인 줄 아나. 생긴 거부터 그때부터 아, 막 마음에 안 드네. 아무튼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면 안 되니까 내가 좀 좋게 좋게 대화도 낀 가지고 그랬는데 형님들 끝까지 그렇게 개알이 튀더라고요. 그 마지막에 제가 언제 터졌냐면 주머니 싹 넣으면서 저보고 하는 말이, 근데 내가 네덜란드에서 한국인 본 적이 없는데 솔직히 한국인이 아니라 중국인 아니에요? 뭐 한국인들은 뭐 다 이제 뭐 좀 꽃미남처럼 잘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 이지라면서 존나 비꼬는 식으로 여러분들 하더라고요. 뭐, 막 그때 여러분들 막 못 참겠대요. 지금 생각이 또 올라오는데 제 외모를 비하해서 열받는 게 아니라 또 중국인 한국인 또 썩까쁘고 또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개새끼가 내 눈을 보면서 여러분들, 예? 내가 오천만 국민들과 이십억 아시아 인구를 대표해가지고 네덜란드에서 그렇게 개 밥그릇 깨가면서 어? 우리 민족을 보호했는데 감히 네가 나한테 그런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세 타임이나 해. 제가 형님들 진짜 뭐 남자 어디 극강, 극악무도한 괴한들도 이때까지 참교육을 했는데 그렇게 그 가시나 씨바 어디 레골라스 빙의 가지고 대가리에 참기름 발라가지고 포니테일 한 거 미니스커트 주머니 달린 개같은 년 제 앞에서 개알레 트는데 어떻게 참습니까? 제가 바로 형님들 바로 옷 바로 벗었죠. 바로 파카 벗은 다음에 야 이 씨팔년아 이 개같은 년아 이 경우 없는 년아 니 방금 뭐라 했노? 아! 하면서 소리를 그냥 팍 질렀어요. 그때가 그 상황이 아메르, 아메르스포르트 도심가에 이제 길바닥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서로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. 밥 다 먹고 나, 나와가지고 길바닥에 이렇게 앉아 얘기하고 있었는데 사자후를 팍 해보니까 주말이니까 사람들 개풀인데 다 쳐다보더라고. 한 이백 명이. 주변에 이제 시선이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아이돌 그룹이 길바닥에서 공연할 때 그런 느낌으로 시선이 이목이 탁 집중되더라고. 스포트라이트가 탁 켜진 거죠. 그년이 얼굴이 시뻘개지면서 막 주변에 싹싹 살피면서 막 되게 의식을 많이 하더라고요. 깜짝했죠. 이 씨팔년이 히틀러 손자 같은 년 이제 좀 부끄럽나 이 개같은 년아. 내가 아까부터 계속 참고 있었는데 네 친구들 봐가지고 이런 존만한 년이 어디 자꾸 인종차별하나 바로 가래침 그냥 칵 뱉어가지고 바로 뱉었어요. 그냥 얼굴에다가. 병신 같은 년이 씨팔년이 하면서 얼굴에 가래침 탁 하니까 가래침 형님도 또 제가 흥분하니까 제 몸의 시스템이 잘 반응을 해주는 건지 제가 또 흥분하면 가래침이 아주 걸쭉하게 이제 막 덩어리가 져가지고 막 이만한 게 여, 이거 여자 백이니까 머리도 작아. 작으니까 가래침 팍 뱉다 보니까 이목구비 빼고 이마에 다 덮였 보더라고요. 옛날에 우리 할머니들 전통시장에서 그냥 파전 부칠 때 파전 딱 맛있게 붙잖아요. 그렇게 막 맛있게 그냥 팍 붙어보더라고. 예. 식사하신 분들 죄송합니다. 예. 뭐 아무튼 재현을 해야 되니까 탁 붙고 주룩 내려가는데 바로 여러분들 그 자리에서 소리를 갖다가 막 제가 고음이 안 돼가지고 재현이 안 되는데 바로 빽 이렇게 지르더라고요. 막 귀 막, 막 위, 귀에 막 데시벨 측정기로 재면 데시벨 측정기 고장날 정도로 빡 하길래 막, 아! 막 이렇게 소리 들리죠. 빡 하길래 개거품 보면서 형님들 뭐 네덜란드 말로 막 욕하면서 뭐 칸칼 뭐 하면서 뭐 뭐 하면서 카더라고요 저한테. 에라이 병신 같은 년아 하면서 가래침을 제가 한번 더 뱉었어요. 감동 팩트 실화로. 남자의 친구들이 걔를 이렇게 저한테 목다리가 되게 손으로 걔를 잡고 있는데 그 사이로 제가 그 친구들 침 안 맞게 정확하게 딱 영 점 조준 그냥 sniper American sniper 그거 브래들리 쿠퍼인가 그 사람 나오는 거 딱 빙의해가지고 스, 스나이퍼가 된 거죠. 제, 내 입이 총구야 그날 그때부터는. 그때만큼은 내가 아메, 아메리칸 그 스나이퍼인가 거기서 나오는 브래들리 쿠퍼라고 내가 그 순간만큼은 가래침 가로 폭 뱉었어요. 그때는 투 뱉으면 안 돼요. two로 뱉어야 돼. 조, 영 점 조절을 잘해야 되니까 남한테 피해 줄 수 없잖아요. 영 점 조절 탁, 잘, 탁 뱉으니까 또 맞박에 팍 맞고 또 떨어져. 두 번 맞았잖아요. 이제 인형 그냥 멘탈 나간 것 같대요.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막 떼굴떼굴 구르더라고. 병신 같은 년이 길바닥에서 비둘기 똥이나 그냥 개새끼 그냥 맞았더라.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. 근데 흑하면서 전화기 잡고 막 이래 또 뭐 네덜란드 팬케이크 하면서 또 막 네덜란드 말로 막 조지더라고요. 누가 봐도 지 지인이나 뭐 그런 걸 부르는 상황인 것 같았었는데 저는 여러분들 그냥 가짜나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냥 팔짱 끼고 이래 있었어요. 그냥 부를 건 빨리 불러라. 시간도 없는데 사람들 더 쳐다보기 전에 빨리 정리하고로 그냥 이래 있었는데 그 옆에 여사친이 저보고 아 지너나 저 지금 지 남자친구 부르는 것 같다. 일 더 커지니까 가라 가라 하더라고요. 어 제가 가죠. 야 임마 지금 시간이 그때 여러분 시간이 거의 새벽 시간이었거든요. 가긴 어딜 가? 지금 기차하고 다 끊겼는데 내가 다른 도시 사는데 갈 데가 없잖아. 어딜 가? 나, 나도 솔직히 기분 더러워가지고 못 가겠다. 야 오라 캐라 하고 제가 그냥 기다렸어요. 가라 가는데도. 뭐 사실 그때 저도 제가 갔으면 되긴 했는데 저도 짜증나가지고 여자가 끝까지 저한테 욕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. 아, 팔짱 끼고 기다리니까 여러분들 백인 남자 이제 무리가 저쪽에서 한 네, 네다섯 명? 한 다섯 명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다섯 명이 쭉 오는데 전부 다 키가 커요. 네덜란드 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다 애들이 키가 한 기본 백구십은 되거든요. 어, 어린 애들은. 다 그런 거 아니죠. 평균 느낌이 그래 팔십팔, 구십 왔는데 운이 좋게도 굉장히 마른 친구가 왔더라고요. 굉장히 말라. 다 말랐어. 다 한 키 백구십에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나간 것 같은데 그게 네덜란드 평균 남자 체형인데 여러분들 키가 아무리 커도 팔십 킬로그램면 엄청 말랐어요. 몸이 이게 뼈밖에 안 보인다고. 그 뼈, 그 뼈다구가 그 스켈레톤 그냥 전시관에 전시돼 있는 스켈레톤 새끼가 제 앞에 와가지고 딱 이 앞에 서더만 니가 어, 내 여자친구한테 침 뱉었냐 뭐 개새끼야 하면서 원색적인 또 욕을 형님들 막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니도 한번 뱉어줄까 이래 말했어요. 이래 하니까 뱉어줄까 하자마자 제 목을 갖다가 여러분들 초크슬램 하듯이 개새끼가 뭐 더블유더블유이 빅쇼도 아니고 초크슬램으로 바로 제 당수를 그 쳐버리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. 그 제가 맞아가지고 아 좀 아프더라고요 여러분들. 이게 네덜란드 애들 손이 커가지고 맞으면 좀 이게 엄청난 데미지라기보다 목 같은데 목 저 맞아 아프잖아요. 아, 아 맞았어. 아 하고 이제 아 하고 있는데 또 때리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. 근데 평소 같았으면 제가 그 고통을 여러분들 받았을 때, 예? 잠시만요. 후드티 좀 벗겠습니다. 여러분들 평소 같았으면 제가 그런 고통을 받았으면 못 참았겠죠. 예. 근데 그 당시에 우리 오천만 국민들과 이십억이 넘는 아시아 인구들이 이 보고 있을 그 마음, 그 사람들이 보고 있는 게 생각하니까 내 주먹에 이렇게 지금 제 주먹에도 근육이 보이는데 여러분들 주먹에 이 근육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이 모든 분노가 이렇게 떠오르면서, 예? 분노가 떠오르면서 절대 못 참겠더라고. 바로 그냥 박치기를 갖다 형님들 바로 그냥 눈 감고 그냥 다이빙 하듯이 빵 빵았어요. 그냥 멱살 잡고.
그 자리에서 제가 이제 뭐 바로 그냥 깨끗하게 기절을 시켰거든요. 이 정수기, 정수기로 정수리로 정확하게 그 친구 턱을 조준해가지고 바로 그냥 대자로 뻗더라고요. 근데 그 옆에 그 친구들 그 네 명도 처음엔 저를 밟을 기세로 왔다가, 왔다가 친구가 여러분들 대가리 그 맞으면서 바로 그냥 기절해 뿌니까 피도 엄청 많이 났어요. 이게 막 안에가 막 다 터졌나 이게 맞아가지고 피가 줄줄 새니까 기절한 채로 다 이제 겁을 먹어가지고 전부 다 토끼눈 되더라고요. 그때부터 여러분들 연습 시작하죠. 옷 탁 튕군 다음에 옷도 그때 긴팔 이런 거 이렇게 좀 몸에 잘 드러난 거 입은 다음에 이런 개새끼들 히틀러 손자 같은 씨팔놈들아, 너희들 재활용이 안 된다. 어? 다 뒤질래? 어? 그 소리 막 개같이 지르니까 경찰관들이 이제 여러분들 그때 또 오더라고요. 그게 어쨌든 시간이 좀 진행됐으니까 다른 사람들 경찰 불렀겠죠. 여자 뭐 관광 울고 있고 뭐 이거 한국에 또 털복숭이 이거 멧돼지 같은 것도 날뛰고 이러니까 거기다 또 남자 다섯 명 왔다 하면 또 기절해보고 하니까 경찰이 왔어요. 왔는데 말을 또 타가지고 기마부대처럼 이렇게 왔더라고. 근데 제 여사친이랑 이제 저랑 좀 친해진 그 남자, 남자애들 둘이가 옆에서 샬라샬라 해주면서 별거 아닙니다 해가지고 경찰은 개입이 안 됐고 그냥 뭐 그 자리에서 뭐 걔들한테 사과는 못 받았어요. 솔직히 그냥 기절한 놈 부축해서 가쁘고 여자는 끝까지 저한테 욕하더라고요. 그 여자가 제 거의 한 제 한 이 미터 앞에서 계속 욕하길래 가면 갈 때까지 제가 끝까지 침 뱉었거든요. 토악 하면서 뱉었어요. 그 또 다리에 제 침 맞아가지고 또 소리 개같이 지르더라고요. 또 중간에 남사친들이 말리고 저랑 친한 남사친들. 결론적으로 침 세 방 여자한테 묻혀보고 남자 이제 박치기로 그냥 기절시켜보고 쥐포 그냥 네덜란드산 쥐포 메르치잖아. 이게 갈치잖아. 메르치 대가리를 그냥 우리 어머님들이 시장에서 망치로 따듯이 내가 박치기로 그냥 해가지고 멸치 쥐포를 만들었다 이 말이지. 뭐 그날 이후로 이제 뭐 그래 정리돼보고 그날 뭐 대충 새벽 시간까지 보내다 첫차 타고 집에 갔어요. 갔는데 이제 결론만 말하면 그 레골라스 그 짝퉁 레골라스 개 같은 년 그거 히틀러 소년년은 한 번도 못 봤고 그 남자친구 당연히 못 봤고 소식을 못 들었어요. 그리고 이제 남사친 그 두 명 그 친구랑 그들이랑 친해져가지고 뭐 운동도 몇 번 하고 그랬거든요. 헬스장에서. 되게 뭐 와 화끈하다고 진짜 존중한다고 같은 남자로서 자기들도 솔직히 그 당시에 진짜 저 여자가 막 인종차별하고 그런 거 알았는데 너를 그날 처음 본 날이었고 솔직히 선뜻 막 나서기가 어려웠는데 니 혼자 그렇게 니 혼자 민족이 다른데 인종차별한 게 아니라 니 혼자 다른 인종인데 말도 안 통하는데 니 혼자 그렇게 딱 자립해가지고 나서는 모습 보면서 솔직히 우리도 같은 사람, 사람이자 남자로서 조금 진짜 조금 가슴이 막 뜨거워지더라 하면서 엄청 막 저한테 잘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 두 친구랑 친해져가지고 잘 지냈고 여사친은, 여사친이랑 제가 그때 엄청 친한 그게 아니었는데 뭐 좀 알던 사이였는데, 근데 그날 이후로는 또 저를 약간 조금 뭐라 그럴까, 너무 급발진한 거 아니냐 좀 이런 식으로 저한테 카더라고요. 제가 캤어요, 여사친한테. 아니 이게 어떻게 급발진한 거야? 내가 그만이 참아주고 참고를 결국에 했는데, 어? 내가 또 먼저 맞았고 그 남자친구랑 개새끼한테, 쥐포새끼한테, 살아있는 갈치한테 갈치 꼬리치기로 내가 먼저 목을 가격당했는데 이년아 니 같으면 참겠나 해가지고 여사친이랑 그때 관계가 그냥 빠그라졌어요. 그러니까 이 일의 교훈이 뭐냐 여러분들. 폭력이 절대 답은 아닌데 내가 당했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. 네덜란드 시내, 어, 아메르스포르트 시내 동양인 뭐 하나 없는데 내 혼자 그냥 개그치 밟히게 생겼는데 자기 보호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제가 핑계 변명하는 게 아니라 안 그렇습니까? 그런 거고, 인종차별한 게 여러분들, 그리고 안 당해본 사람들은 몰라요. 그 여사친 걔도 백인이어가지고 지가 인종차별 당해본 적이 없을 거예요. 그러니까 말이 쉽지 그냥 뭐 별거 아닌 것처럼 대수롭게 말하지. 당해봐. 어? 당해보면 알 거야. 그럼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은 뭐 그래서 뭐 아메르스포르트에서 이제 광란의 밤 보낸 사건 오늘 한번 얘기해봤는데, 오늘도 뭐 얘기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, 여러분들 구독과 <laughs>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새해가 밝았는데 여러분들, 제가 이제 뭐 유튜브 어 시작한 지도 이제 얼마 안 됐는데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좀 이제 우리 지부장 형님들, 진짜 형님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진심으로 이제 살면서 아 내가 하, 진짜 좀 더 열심히 살고 진짜 좀 자기 반성도 하고 나를 되돌아보면서 더 나은 사람으로서 발전하기 위해서 진짜 좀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형님들 뭐 다시 한번 우리 지부장 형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형님들. 네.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우리 자경단 대원들, 이제 구독자분들 모두 다, 그냥 이 영상 보시는 모두 다 사실 구독자분들뿐만 아니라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하, 새해 복 다시 한번 많이 받으시고 올해 이제 이천이십오 년 올해 기원하시는 모든 일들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종차별을 혹시 뭐 당하시거나 그런 것 때문에 뭐 내가 좀 힘들다 이런 분들은 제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로 좀 사연 한번 보내주세요. 제가 그런 사연을 또 읽고 좀 구독자분들 사연도 제가 읽어가지고 또 뭐 영상으로 만들 수도 있고 라이브에서도 말할 수 있고, 좀 내가 인종차별 나도 이런 일 당했었다. 근데 내가 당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제가 어떠, 어찌 보면 좀 인종차별 사냥꾼 좀 마스터 전문가 느낌 아닙니까? 십 년 가까이 살면서. 아무튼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I love you guys. See you later.